전북 군산에 사는 송성규라고 합니다. 나이는 오십일입니다. 허리 추간판 탈출증 진단을 받아가지고 병원에 입원하게 됐습니다. 오래됐던 거예요. 아주 오래, 한 삼십 년 됐, 많이 다녔죠. 여기에서 아는 지인분이 장홍재 원장님한테 수술을 받았는데 그분 소개로 와서 오게 됐습니다. 원장님이 이 시술 이 경험이 너무 많다고 하길래 그냥 한번 와서 제 몸을 한번 맡겨보기로 했습니다. 깨끗하고 밝아서 좋았습니다. 오래된 그 시술 경력, 그게 장점일 것 같아요. 자세하게 수술 전과 수술 후에 대한 것을 조목조목 자세하게 설명해줘서 좀 그것도 마음에 들었었고, 내 인생의 보약을 한 채 준 것 같아요. 내 인생의 보약. 뭐 처음에는 좀 약간 두려움도 있었는데 하고 나니까 좀 시원한 것 같아요.